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 코우지티비의 코우지 셰프입니다. 자, 오늘은 에, 서울에서 두 시간 반 걸리는 대전에 왔습니다. 원래 스시 오마카세가 이제 대전에서는 많이 어렵다는 소리 있는데 에, 제가 사실은 지난 유월 달에 여기에 와서 과장말고 사장라는 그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요. 거기서 컨설팅을 했던 이자카야 전대라는 데가 있는데, 사실은 그 사이에서도 제가 몇 번 인사로는 오긴 했지만 이번에 코우지 셰프님 덕분에 매출도 올라갔지만 아, 이번에 한 번 더 좀 컨설팅을 제대로 해주셨으면 좋겠다. 왜냐면 여기 어떻게 변하는지 사실은 확인을 못했거든요. 또 오마카세를 시작했다고 하니까 안에 들어가서 실제로 잘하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예, 컨설팅을 제대로 한 번 더 하는 시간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 바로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셰프님, 오랜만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셰프님. 네.
어, 잘 지내세요?
덕분에 너무 잘 지냈습니다, 셰프님.
어, 뭔가 좀 듣는 소식으로서는 좀 장사가 조금 많이 올라왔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네. 네, 셰프님 덕분에 진짜 많이 올라왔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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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촬영 자체는 지난번 했던 게 지난 유월 달에였잖아요.
네, 맞습니다. 유월, 네.
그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시코우지에 왔었잖아요.
그렇죠.
어, 그때 이제 방송도 나갔었고, 일단 이 친구를 코우지티비에서는 소개를 안 했으니까 여기 대전에 있는 이자카야 전대 이규민 셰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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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대전에서 이자카야 운영하고 있는 이규민입니다.
어, 이자카야를 했다가 지금 스시 오마카세를 한 거잖아요.
네. 네. 네.
어, 어,
전에 이제 스시 오마카세에서 짧게 일한 경험이 있는데 그 경험으로는 오마카세 할 생각을 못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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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력이 좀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에 이제 이자카야 경험이 그래도 좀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알아보고 알아보다가 이자카야를 차렸는데 처음에 올라가다가 이제 좀 주춤했죠, 이제.
음, 음, 어, 어, 어,
네, 셰프님 채널에도 제가 그 컨설팅 좀 받고 싶어서 연락을 보냈고 그 과장 말고 사장하자라는 채널에도 연락을 했었는데 근데 이제
어, 어, 했었어요? 피디님이 저한테 이야기 없었는데? 그렇다면?
근데 이제 과장 말고 사장하자 그 채널에서 셰프님을 섭외해서 같이 이렇게 촬영하게 된 거죠, 이제.
응. 그니까 그게 이, 그 오월 말인가 이월 초였던 것 같고.
네, 맞아요.
어, 그죠, 그죠.
대전이라 이렇게 오실 줄도 진짜 몰랐거든요. 네.
어, 과장 말고 사장 거기 프로그램에 얼마 주고 <laughs> 그거 한 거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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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니야? 가능성이 있어서 여기가 선택됐을 것 같고.
네.
그 다음에 그 방송 안에서 아 그러면 스시코우지 와서 주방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라고 해서 유월 중순에 스시코우지 뒷주방에서 조금 있었잖아요. 오 일 정도인가?
네, 맞아요.
뭐, 뭐 짧게 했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오 일 오는 거랑 어느 정도 아는 셰프가 그 시선으로 보는 거는 보이는 게 아예 다르거든요.
네, 네.
제 기억으로서는 뭐 살 씻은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생성하는 거라든지, 또 근데 맛에 영향을 많이 주는 거는 결국은 이제 스시 같은 경우에는 자리나 숙성이잖아요.
네.
잘 배우고 갔으면 좋겠다 해서 저는 일단은 자리는 줬지.
네.
그렇잖아. 아무나 배우고 싶다 해서 스시코우지 뭐 갑자기 오지는 않으니까.
<laughs> 네.
그러면 좀 길게 봤을 때 어떤 목표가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솔직히 오마카세 하고 싶어요. 이렇게. 네, 스시 오마카세 전문점으로 하고 싶은데 이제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오마카세 하고 싶고. 음. 막 일단 그래서 뭐 그래도 뭐 저는 이자카야도 운영하지만 그래도 제가 스시 전문가다 보니까 꼭 오마카세를 먹고 싶었어요.
아, 네네네.
어 그래가지고 오늘은 어, 런치 오마카세 스시소라 할 때보다 까다롭게 <laughs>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그러면 이제 준비해 주십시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먼저 차완무시 준비했고요. 위에는 장어살 같이 올렸습니다. 그리고 가쓰오부시 소스인 앙소스 같이 올렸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가격이 얼마라고 이게? 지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어, 가격이 알고 먹어야 되니까. 그죠? 어, 삼만 오천 원이면 저희 스시소라 그린하고 똑같은 가격인데, 아, 좀 라이벌이네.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경쟁자를 왜 내가 여기를 뭐 해줘야지?
<laughs>
뭐 뭐야 이게? 스시소라랑 똑같은 맛인데? 레시피 뺏어갔지? 스시코우지 레시피 뺏어갔지? 오, 맛있네. 계란찜은 뜨거워야 돼요.
네.
미지근할 때 제일 맛이 없게 느끼니까.
저도 셰프님 그 유튜브 영상 많이 봤는데 온도감을 되게 중요시 하시는 말씀을 듣고서.
예. 따뜻한 거랑 뜨거운 거랑 여기서 이미 십오 퍼센트 정도는 맛 차이가 난다고 생각해요.
네. 아,
미지근하면 뭐 마, 말도 안 되는 거고, 어, 라고 생각해요.
그쵸, 그쵸.
계란찜 이분하게 익혔습니다.
<laughs>
쪘을 때 그 불이 세면 기포가 생겨요. 불 조절도 신경 안 쓰면 기포가 생겨서 저기 맛이 없더라고요.
맞, 네.
좋습니다.
네.
삼치?
네, 삼치 맞습니다.
그래서 삼만 오천 원이지만 이제 대전에서는 횟감을 주시네. 반갑게. 감사합니다. 음.
볏짚에 훈연한 대삼치 준비했고요. 밑에는 그 스미소 같이 올렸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와사비만 올리셔서 소스 찍어 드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훈연 잘해네.
훈연하라고 소금도 뿌리고.
음. 아, 아, 아.
네.
그런 말 했었어요? <laughs> 거의 거의 육 개월 정도 다 돼가니까 그때 뭐 어떤 말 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결과적으로 맛은 있어요.
네. <laughs> 아.
음, 좋아요. 맛있네. 참치 원재료가 좋아요. 그래서 여러 번도 뺏어갔지.
아.
아?
좋아요. 어, 너무 맛있다. 이자카야 메뉴 사시미 안에도 이 삼, 삼치 들어가요?
네, 삼치 쓰고 있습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요. 이자카야에서 몇 년 동안 일을 했어요?
횟수로는 이제 팔 년 됐습니다.
오, 오래 했구나.
네.
스시집에서는? 음, 음.
판초밥집에서 일 년 정도 하고 그 오마카세는 육 개월 정도 했습니다.
어, 그렇구나.
네.
그래서 경험이 좀 없어서 본인은 먼저 이제 이자카야 했던 거죠.
네, 맞습니다.
어, 자, 저 좀,
광어고요.
음,
위에는 이제 마늘 같이 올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오, 예쁘네, 스시가. 평소에 하는 듯이 하는 거죠?
네, 똑같이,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맞죠? 어, 그래요. 일단 알겠습니다. 하이. 음, 맛있네.
아, 감사합니다.
맛있습니다.
네.
망. 되게 좀 걱정되는 게, 일단 이거 이 정도라면 저는 밥이 식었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그것도 하나는 너무 강력한 피스로 시작했으니까 나중에 꺼낼 거 있을까라고 걱정돼요. 왜냐면 일반적으로는 흰살 생선부터 시작할 경우가 많은데 특히 그것도 방어에 기름이 많은 것과 거기에 마늘까지 하니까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게 강력하게 빵 때리고 나서 너무 약한 코스라면 <laughs> 좀 그럴 수도 있잖아.
네. 아. 네.
혹시 좀 더 따뜻한 밥이 있으면 좀 더 살짝 따뜻했으면 좋겠어요.
네. 광어 준비했습니다.
음. 맛있어요. 좋아요.
아, <laughs> 네.
계속 하세요. 어. 샤리가 정확히 몇 시에 나왔어요?
아, 샤리는 열 시 반이에요. 열 시 반에.
열 시 반에 나왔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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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 시 반.
어, 왜 그렇게 빨리 했어요?
열두 시에 이제 좀 시작으로 맞춰놨었는데, 네.
아, 그랬었구나. 아, 그렇구나. 저희가 결국 한 시에 도착해서 지금, 지금 몇 시, 뭐 거의 두 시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밥 차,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아,
정확히는. 어.
전갱이 준비했습니다. 위에는 실파랑 시소 페이스트 같이 올렸습니다.
네. 음. 샤리의 식초 레시피는 어디서 찾았어요?
원래 고아쿠 식초 베이스로 하다가 원가도 세고 하니까 쌀 식초도 이제 써보고 환만 식초도 써보고 했는데 하다가 지금은 이제 적, 적초에다가 쌀 식초 같이 섞어서 쓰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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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구나. 왜냐면 평소에 안 먹어봤던 맛이에요.
아,
그렇다고 뭐 밸런스가 너무 안 좋다 그렇지는 않고.
자, 그다음에 미소시루 준비했습니다.
어우, 좋아요.
괜찮으십니까?
음.
아,
요리는 없이 그냥 스시로 쭉 가는 건가요?
튀김 하나 이제, 네네네.
튀김 하나 있고.
연어 준비했고요.
예.
위에는 레, 안에는 레몬 제스트 같이 넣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연어는 뭐 따로 뭐 해요? 안 해요?
소금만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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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살짝 소금 들어간 느낌이 있어서 좋았어요.
다시마까지는 안 하고 있고요. 네. 아,
그냥 갖다 쓰는 거는 아닌 느낌이 나서. 어.
네. 고등어 준비했습니다.
고등어.
네, 시메사바.
이게 맛있어 진짜야. <laughs> 어.
사실 저번에도 셰프님이 좀 초가 약하다고 하셔서 살짝 늘리긴 했거든요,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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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요.
어,
음. 원물도 괜찮네요.
네, 네.
기름이 있고 굉장히 이상적인 심해 간도예요 지금. 어.
어,
식초 뭘 써요?
식초는 환만식초 쓰고 있습니다.
어, 그거 할 때 그 베이스에 뭐가 들어가요? 대파라든지.
레몬하고 대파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
어. 괜찮은데?
<laughs>
살짝 아쉬운 거는 피디님 잘못이에요. 왜냐면 밥이 제일 중요하니까. 스시코우지는 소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영업시간 십 분, 십오 분 전에 치사한 밥이 딱 나와요. 거기서 식초랑 비벼요. 그때 십 분, 십오 분 쉬었다가 그때부터 거의 한 시간이거든요. 밥이 마시는 순간.
아,
그래서 아까 열 시 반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몇 시간 전에요?
네. 한 시간, 거의 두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아, 아, 더 전에잖아, 그죠?
네.
그러면 뭐 그렇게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점심에 몇 시에 오픈해요?
점심에 열두 시, 네, 일 부만 하고 있습니다.
열두 시? 그, 어, 그러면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샤리끼리라고 해서 조대리랑 비비는 과정을 하고 자연스럽게 식히잖아요.
네.
그럼 sushi 자체는 열두 시 오 분이나 십 분 시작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때 베스트로 온도가 맞아야 돼요.
아,
어.
안키모 준비했습니다.
안키모. 근데 가게가 전에보다 훨씬 깨끗해진 것 같아요. 좀 이따가 냉장고 열어볼 텐데 막 오늘 촬영한다고 해서 오늘만 하는 척 하는 거 아니지?
맞아요. <laughs> 아, 정말. 아니, 진, 진짜, 진짜 아닙니다.
음. 김은 어디 거 쓰는 거야?
김이요, 그, 하야시야.
아, 하야시야.
네네네.
예, 지금 인터넷에서 스시소라용 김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봤습니다.
아, 늦게 하는 그 간장이 굉장히 그냥, 그냥 간장 그대로 아니에요?
<laughs> 네, 맞습니다.
아주 짜 보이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 조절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살짝만 담갔다가 저 빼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응, 음, 음, 음.
사실 이 집게도 제가 배워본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음.
네, 그래서 셰프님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서
나한테 안 여쭤봐도 거기에 뭐 부장님이나 이슬기 셰프나 얼마든지 물어볼 수 있었잖아.
아, 그 당시에 이런 생각을 못 해가지고.
어, 왜 그래? 남들도 있었고.
네, 맞습니다. 아까미 집게 준비했습니다. 안에도 레몬 제스트 같이 넣었습니다.
어, 그래요? 맛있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음, 좋아요. 아, 조절을 잘 하셔서 레몬 제스트하고도 잘 어울리고 이렇게 먹는 게 처음이라서 오히려 좀 신선하다.
아, 네. 아, 아.
음,
저 혼자 막 이렇게 저렇게 해보는데 이렇게 피드백 받을 사람이 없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 많이 힘들었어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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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제.
그게 지난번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메뉴가, 그지?
네, 맞습니다.
어, 음, 음.
원래는 이제 반 피스만 드리는데,
점점 나이 먹으니까 많이 주는 것보다 확실히 맛있는 거 조금 주는 게 더 있어 보이더라고.
아, 네, 수제 고로케 준비했습니다.
네,
겉에는 오징어 먹물 빵가루로 튀겼고요.
네.
안에는 감자하고 모짜렐라 치즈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맛있네.
<laughs>
나 아저씨라서 좀 느끼하게 느끼지만 젊은 친구들은 괜찮을 수도 있다.
아,
좀 매운맛이 모자라잖아. 청양고추 같은 거 좀 안에 살짝 있어도 좀 뭔가 매콤한 포인트가 있으면 그 깔끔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네. 주도로 준비했습니다.
네. 셰프님, 이 정도라면 오토로라고 해도 돼요. 음, 이 정도라면 오토로라고 해도 돼요.
아,
해동할 때 어떻게 하세요?
염수 해동한 다음에 이제 한 하루 전날에 이제 계속 해동지 갈아주면서 수분을 좀 많이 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요. 이 해동은 오늘 했어요? 어제 했어요?
어제, 어제 했습니다.
어제 했어요. 모양새가 조금 뭐랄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혹시 오늘 아침에 급하게 했나 싶어서.
아, 새벽에 하고 가서 아마 좀 더 늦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제일 좋은 거는 뜨거운 물로 겉에 부분 씻고 그 다음에 잠깐 십오 분 정도 상온에 있었다가 냉장고 넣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게 해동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단새우하고 감태 준비했습니다.
점심에 우니는 줄일 수는 없죠?
전날 이자카야 하고 빨리 쓰고 싶은 우니는 제가 그냥 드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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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점심에.
감태하고 아마에비만 했을 때는 생각보다 조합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네.
네. 아,
여기에 우니나 안키모가 같이 있었으면 입에서 녹을 때 느낌이 좋은데 모양새 때문에 더 예쁘게 보이니까 좋아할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새우하고 감태로서만으로서는 아주 좋은 조합은 아닌 것 같아.
아, 네. 아, 참고하겠습니다.
음.
자, 안 하고 준비했습니다.
아이.
위에는 유자소금 같이 뿌렸습니다.
음. 아, 이거는 스메 말고 그냥 소금으로 해, 하셨구나. 이거 무슨 소금이지?
네, 유자, 유자소금입니다.
유자 소금?
네.
음. 어, 계란이 나오네. 스시 소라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맞습니다.
음.
<laughs> 격구 준비했습니다.
음. 오히려 저는 계란이 오늘 좀 제일 안 됐네.
어, 아, 요것도 제가 거기 스시코우지 가서 그때 그 남수 셰프님 뭐 레시피 물어보지 않았지만 좀 옆에서 좀 봤어요.
어디서 어떻게 배웠어요? 뭐 모르겠네. 뭐. 음. 음. 어. 음.
보고서 셰프님 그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것도 참고해서 같이.
음. 음. 예, 오늘 좀 제일 <laughs> 별로인 게 해요.
어. <laughs>
짠맛도 있고 딱딱하고요. 이거를 내실 거면 끝날 때쯤에 여기서 그 다시마키 타마고 라이브로 해주고 한 푸이스 잘라서 주는 게 훨씬 맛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어, 지금 문제가 뭐냐면 점심에 저 혼자 하고 있거든요.
어. 어, 우동도 본인이 해야 되는 거구나.
네, 그런 게 좀 많이 지금 제일 문제점이 있어요, 지금.
어, 그렇구나.
네.
어, 일단 알겠어요.
네, 그 가쓰오부시 소스로 육수 냈고요. 그 다음에 고토우동면.
아이.
네.
어, 감사합니다. 이 접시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laughs>
스시코우지에서 쓰는.
그 양쪽으로는 뭐라고 해요?
아, 배부르다고 하세요.
원래 기본 코스는 스시 몇 개 줘요?
원래 처음에는 여덟 개 드렸었어요.
어.
근데 배가 부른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네, 그래서 후토마키도 드리고 스시도 한 두 개 더 늘려서.
그래요. <laughs> 이천 원을 먹고 저는 이제 뭐 배는 부르지만
네. 네, 후토마키 준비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씹히는 뭔가가 없어요, 생각보다.
네. 아,
그래서 저였으면 이 맛이라면 좀 더 단무지 누를 것 같아요. 먹었을 때 살짝만 또 만족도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음. 마지막으로 유자 샤베트 준비했습니다.
음. 뭐 예쁜 거 준비했네.
네.
좀 센스 있는데.
<laughs>
음.
유자가 입안에 마무리할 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네, 유자 샤베트로 준비했습니다.
음, 맛있네. 런치에 삼만 오천 원 하면 그 앵콜도 합니까?
아니요, 앵콜 따로 없습니다.
못하고?
네, 사실 네타도 미리 떠놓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추구하고 싶은 거는 떠서 드리고 싶은데 혼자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부족해서 아쉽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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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아까도 미리 준비해놨잖아요.
아, 그래요? 네, 맞습니다.
그걸 가지고 뭔가 선도가 떨어지거나 그런 느낌은 없었어요.
아,
다만 샤리가 좀 미리 준비했었으니까 살짝 따뜻한 상태로 초밥이 되는 게 훨씬 맛있거든요. 아까 계란찜은 온도감이 굉장히 좋았어요.
어,
근데 밥의 온도감이 좀 아쉬웠고, 어, 근데 이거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선인 것 같고, 왜냐면 밥에 들어가는 식초 두 가지 비볐다고 하지만 그게 뭐 크게 아주 이상한 건 아니에요.
아, 네, 네,
안 먹어봤던 맛이긴 하지만 괜찮아요.
네.
거기에 들어가는 뭐 소금 양도 뭐 적당한 것 같고, 아쉬웠던 거를 한다면 밥 온도, 그 다음에 새우하고 감태 그 조합 제일 아쉬웠던 거 격그.
<laughs>
그리고 좋았던 거는 저는 걱정했지만 아카미즈케가 오늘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네.
어, 아카미즈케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고, 계란찜도 좀 만족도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뭐 디저트도 맛있었고.
어, 저도 이제 오마카세를 하면서 뭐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항상 배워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배울 수 있을까 해서 <laughs> 가서 네.
음. 음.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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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아. 일단 격그가 지금 제일 문제라서 레시피 비밀도 아니니까 어, 원하시면 이제 제가 그 다 드릴 수 있으니까 그거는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아.
밥을 지금부터 한다면 얼마나 걸려요?
네. 한 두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두 시간 걸려요?
네.
제가 그래도 여기까지 두 시간 반 왔잖아.
네.
갈 때도 두 시간 반이야.
멀리 오셨죠?
다섯 시간.
네. 네.
어?
<laughs>
지금 밥이 아주 나쁘진 않지만 제 생각은 그러세요.
네.
육십오 점? 살 코팅도 되어 있어야 되고 촉촉하면서 꼬들꼬들하면서 따뜻해야 돼요. 저는 그래도 구십 점 만들어서 가야 이제 유튜브 보고 찾아오시는 손님한테 제 신뢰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런 의미로서 이제부터 쌀을 만드는 거 두 시간 걸린다고 하더라도 거기까지 하고 가자 우리.
네. 아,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막 일단 음, 그렇게 <laughs> 안에 좀 들어가 볼게요.
<laughs> 네.
자, 쌀 씻자.
네.
하이. 씻고 있지?
네, 맞습니다.
물 쌀쌀 내리세요. 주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요리 대결을 하자. <laughs> 너는 이거 써. 이렇게 해서 십 분만 돼도 바로 쓸 수 있거든. 너만 알고 있으면서 나는 블라인드로 먹을게. 최종 결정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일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음. 이제 나왔습니다.
네. 몇 번이시죠? 어.